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말씀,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. 등이 언제 필요합니까? 밤에 어두울 때 필요합니다. 그러나 깊은 밤이어도 누워 잘 때는 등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등을 끄고 자죠. 걸어갈 때, 깊은 밤 행전할 때 필요합니다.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밤에 등불. 여러분, 시편 당시의 등불은 당, 지금의 전기를 사용하는 가로등 이런 등처럼 밝지 않습니다. 엘이디 손전등 같은 밝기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백 미터 앞까지 내 목적지까지 환하게 비추어주는 등불이 아닙니다. 어쩌면 오 미터, 십 미터 앞은 보이지도 않을 것입니다. 그렇지만 내가 지금 이 내 발이 디딜 곳은 비추어주는 거죠. 내가 디딜 곳이 어디인지를 보여줍니다. 한 걸음 앞, 두 걸음 앞이 진흙탕인지 물웅덩이인지 혹은 땅이 꺼졌는지 솟았는지 뭐 이물질이 있는지 <laughs> 개가 누워있는지 이런 거를 보여준다는 거예요. 어, 지금이야 우리가 길이 포장이 잘 돼 있고 길을, 길이 깨끗하니까 걸을 때 바닥을 보고 걷지 않지 않습니까? 그냥 핸드폰 보고 <laughs> 걷거나 그냥 그냥 허공을 보며 걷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런데 시편 당시엔 어땠을까요? 저 십 년 전에 인도에 살 때만 해도 이 밤에 길을 걸을 때 반드시 핸드폰 후레쉬로 발 밑을 비추며 걸었어야 했습니다. 왜냐하면 길에 소똥도 있고 또 개가 누워 자는 경우도 많았거든요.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과 같다고 합니다. 갈수록 어두워지는 이 시대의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가 이 밤중에라도 깨어 믿음으로 행전할 것을 요청하십니다. 요구하십니다. 주님이 내 인생의 종착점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, 네 삶이 이렇게 될 거다. 너의 삶은 이렇게 될 거다. 이런 어떤 구체적으로 내 삶의 어떤 결과나 방향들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, 그러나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다는 알 수 없으나 내가 지금 내디뎌야 할 믿음의 한 걸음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. 그 말씀의 빛이 인도하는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디디며 나아가는 것입니다. 그분의 말씀은 절대 우리를 실족시키지 않음을 믿습니다.